好,时间到. 자, 에이치에스케이 시험에 대한 그 경향을 좀 말씀드릴게요. 삼 급 시험에서는 단어 하나가, 그러니까 삼 급 시험, 이 급 시험부터 말씀드릴게요. 이 급 시험에서는 독해, 독해 시험 안에 이렇게 병음을 써놓고 그 다음에 밑 원가로 해놓고서 그 병음에 걸맞는 단어를 집어넣는 <laughs> 형태가 이 급 시험에 나오고요. 삼 급 시험서부터는 이제 간단한 이런 어떤 중작의 형태들이 출제가 되다가 사 급 시험부터는 순서 배열형, 그래서 사 급, 오 급 시험에서는 순서 배열형의 그, 그 비중이 굉장히 큽니다. 사 급 시험에서 오십 점, 삼백 점 만점 가운데 오십 점, 그 다음 오 급 시험에서는 삼백 점 만점 가운데 사십 점이 이 순서 배열형이에요. 그러니까 순수 어법을 묻는 유형이 바로 이렇게 각각 뭐 오십 점, 사십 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럼 육 급 시험은요? 육 급은 별도로 뭐 딱 이렇게 딱히 어법이 드러나진 않지만 장문 중작하실 때 백 점 만점 가운데 어법 순서가 좀 오류가 나거나 중국인들이 쓰지 않는 형태로 쓰게 되면은 점수가 오 점에서 십 점씩 확확 깎여요. 그래서 장문에서는 고득점 나오는 분들이 많지 않아요. 만약에 백 명이 시험을 봤다. 어, 그러면 대략 뭐 한 이백사십, 오십 점대를 받는다 할지라도 장문은 칠십 점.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백사십, 오십 점대, 육십 점대 받아도 어, 그거는 장문의 난이도가 그만큼 높다는 데 있죠. 그래서 사, 오 급 단계부터 탁 차근차근히 잘 밟아 가셔야 됩니다. 자, 우리 첫 번째 단어 上은 이 문제는 잘 푸신 것 같아요. 上은 上课 할 때 上 잘 찾으셨죠? 그래서 上 역삼각형 课 삼각형 해보시고요. 요거는 동사입니다. 다음 我们 대명사죠? 이어서 都, 都는 부사입니다. 表演课,表演 공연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고요. 공연하다라는 동사도 있고 그 다음에 공연 과목이라는 명사형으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课 자체는 上课 이렇게 볼 수도 있고 上表演课 한꺼번에 큰 삼각형 하셔도 됩니다. 자, 주어는요. 시작. 我们 술어는 上 목적어 表演课. 그러면 都는 부사어니까 품사, 부사, 문장성분, 부사어 해서 我们都上表演课. 시작. 我们都上表演课. 간단히 끝났습니다. 자, 다음 房间,灰尘 그리고 这个都是 이렇게 네 단어가 제시되어 있는데요. 이 가운데 첫 번째 房间은 우리 정민 동시에 房间은 품사가 명사, 그렇죠? 灰尘은요?
동사인 것 같아요. 형용사 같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이게 좀 어렵죠. 灰尘, 이거 먼지라는 명사예요. 명사예요. 이게 좀 어렵죠. 네, 자, 다음 게 灰尘, 한 번 더 灰尘. 네, 灰尘. 그 다음에 这个, 这 지시대명사 个 양사죠. 지시대명사 플러스 양사. 그리고 都 부사고요. 是 동사입니다. 아, 품사 중에서는 부사는 동사 앞에 또는 형용사 앞에 놓여서 부사어 자리에 들어가게 되죠. 전체 문장의 구성은 这个房间都是灰尘 해서 这个 관형어, 房间 주어, 都 부사어, 是 술어, 灰尘 목적어예요. 그래서 은근히 느낌은 오는데 어, 이거 문장 성분 구분하기 좀 난해한 그런 형태는 왜 그러냐면 灰尘이라는 어려운 단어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必须要背生词. 예, 요거 단어를 외우지 않으면 기본기가 길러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명사, 대명사, 동사, 형용사 이렇게 실사 위주로 단어 암기량을 확보하시기 바랍니다. 필히 하루에 한 최소 서른 개 정도는, 최소 서른 개 이상. 알겠죠? 자, 다시 한번 这个房间都是灰尘 시작. 这个房间都是灰尘. 자, 마지막 세 번째 문장은요. 우리 지속통쇼가 하나씩 문장 구조를, 저 제시어들을 품사 구분해 보세요. 是 동사, 명사. 그렇죠. 무슨 부사일까요, 이거는? 그렇죠. 정도 부사겠죠? 명사. 음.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 有名은 형용사예요. 여러분, 有名 형용사 플러스 的랑 같이 결합되어 있는 구조인데요. 여기서 是 동사고 博士 명사고 非常 부사, 爸爸 명사. 그 다음에 有名 형용사예요. 이 문장에서는 주어가 爸爸일까요? 博士일까요? 博士是爸爸일까요? 아니면 爸爸是博士일까요? 爸爸是博士. 그래서 사람 명사랑 사물이나 어떤 명칭을 나타내는 단어가 나오면 사람 명사가 주어가 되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爸爸是非常有名的博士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爸爸 주어, 是 술어, 목적어는 博士. 다시 한번 爸爸是博士.
爸爸是博士。
자, 형용사의 특징이 뭐냐면 앞에 정도부사랑 동, 동반이 되어서 정도부사 플러스 형용사 결합. 다 함께 非常有名.
非常有
그렇죠. 爸爸是非常有名的博士. 그래서 아버지는 매우 유명한 박사님이십니다. 라는 문장이 되었습니다. 여기까지. 자, 오늘 우선순위 어법 이십에서는 어, 주어편 먼저 다뤄봤습니다. 자, 주어편의 세 문장 다시 한번 정리하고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고개 드시고 우리들은 모두 공연 과목을 수업을 듣습니다. 시작. 我们都上表演课. 그렇죠. 자, 다음 두 번째 문장. 방 안에는 다 먼지로 가득합니다. 시작. 这个房间都是灰尘. 네. 다음. 아버지는 매우 유명한 박사님이십니다. 시작. 爸爸是非常有名的博士. 네, 좋아요. 오늘 숙제는 지금 배운 이 주어편에 주어에 대한 마인드맵을 그려오시는 거고요. 숙제 첫째, 주어 마인드맵. 어떻게 그리시냐면 주어에 대한 정의서부터 정의, 종류, 주어를 생략할 수 있는 경우, 경우 네, 세 가지를 복습 먼저 한 다음에 안 보고 그려오시는 거예요. 제가 내일 검사를 해볼게요. 삼십 매 노트에다가 마인드맵으로 이렇게 그려보시고 그 다음에 세 가지 문장, 오늘 배운 문장을 한글로 일 번, 이 번, 삼 번 한글로 뜻을 적으신 다음에 중, 중국어로 써오시는 거. 네, 한글, 중장, 한중, 네, 그런 연습을 해오시면 됩니다. 삼십 분밖에 안 걸릴 거고요. 빠른 분들은, 진짜 빠르게 하신 분들은 뭐 한 십 분, 이십 분이면 끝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오늘 주어편은 이것으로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 술어편. 네, 우리 오프라인 수강생분들은 잠시 후에 진행됩니다. 好，大家辛苦了。